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베트남 국가주석이 돌연 사의했습니다. 측근 비리 한국은. 네, 상황을 좀 보겠습니다. 네, 데일리안에서 전하고 있고요. 베트남 국가주석 돌연 사임. 네, 한국에 와서 윤석열 대통령을 만나서 또 한국인들에게도 익숙한 그러한 국가주석인데요. 돌연 사의를 했어요. 네, 그런데 이 사의 이유는 결국에는 측근 비리, 네, 베트남 공직사회 부패에 대한 책임을 지고 물러난 것으로 알려졌다라는 것입니다. 네, 베트남 공직사회 부패에 대한 책임, 네, 본인 휘하에 있는 다수 공직자들이 비위행위의 책임을 지고 공산당에서 사직 의사를 밝혔다라는 것입니다. 그 휘하에 있는 다수 공직자들이 비위를 저지른 거죠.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재명 대표 측근 비리들이 지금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당대표를 사의해야 한다, 사표를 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정황이죠. 또 이번에 이태원 참사를 보게 되면은 이태원 참사에서 꼬리 자르기만 하고 있을 뿐 자기 휘하에서 벌어진 일에 대해서 지금 무책임하게 행동하고 있는 이상민, 또 경찰청장, 네, 이러한 사람들 보면은 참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고요. 네, 윤석열 대통령도 진정 어린 사과를 통해서 여야가 힘을 합쳐가지고 결국에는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을 위로하고 다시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끔 다짐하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야 되는데, 이 정쟁만 일삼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한심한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베트남 공산당이 지난해 부정부패로 징계를 받은 당원이 539명에 이른다라는 것입니다. 네, 보건부 장관이 코로나 검사 키트 관련 비리로 공안에 체포됐고, 그리고 코로나19 방역을 위해 해외 체류 베트남인을 귀국시키는 과정에서 뇌물을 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됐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부총리 2명이 동시에 해임되고, 네, 이러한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 결국에는 주석까지 책임을 지게 된 이러한 상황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베트남이라는 곳은 당 서기장이 1위 권력을 쥐고 있어요. 네, 그래서 당 서기장이 권력 서열 1위가 되고, 그 다음에 국가 주석이 되고, 총리, 국회의장 이렇게 이제 권력을 분점하고 있는데, 권력 1위인 서기장이 지금 강력하게 부패에 척결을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네, 이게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이 공무원들 부정부패가 굉장히 심하죠. 이거 강하게 척결을 해야 되고, 그리고 민주당이나 국힘이나 윤석열 대통령이나 이상민 장관, 또 그 경찰청장 이러한 사람들은 자기 부서에서 비롯된 잘못된 문제에 대해서 책임지는 자세를 보여야 된다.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고, 베트남 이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에서도 국가 주석이 이례적으로 사임하는 이러한 상황을 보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국민들도 깊은 생각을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